세븐틴이 십 주년을 맞아 서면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. 이십육 일 세븐틴은 데뷔 십 주년을 기념해 정규 오 집 Happy Birthday를 발매하고 진솔한 일문일답을 전했습니다. 먼저 십 주년을 맞은 소감을 묻자 도겸은 십 년 동안 세븐틴으로 함께할 수 있음에 감사하다며 이번 앨범은 기념비적인 앨범 캐럿에게는 좋은 음악이 담긴 선물이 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. 버논은 데뷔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십 주년을 맞이한다니 신기하다며 음악적으로 새로운 모습을 담았다고 기대를 당부했습니다. 이번 앨범은 처음으로 멤버 열세 명의 개인곡이 수록됐습니다. 민규는 타이틀곡 썬더는 십 년간 활동해온 세븐틴에게 다시 한번 새로운 영감을 짜릿짜릿하게 준 곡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에스쿱스는 듣는 분들이 세븐틴의 새로운 매력을 느끼셨으면 한다고 밝혔고, 준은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그에 맞는 퍼포먼스가 관전 포인트라고 귀띔했습니다. 한편 도겸은 십 년이 지났지만 무대에서의 열정만큼은 데뷔 때와 똑같다며 이 에너지를 동력 삼아 세븐틴은 계속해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. 지난 십 년을 한 단어로 표현해달라는 질문에 이들은 세븐틴은 나의 청춘이라며 캐럿들에게 고마운 마음이 크다. 캐럿들의 사랑이 없었다면 절대 여기까지 오지 못했다고 감사도 전했습니다. 우지는 세븐틴은 늘 도전의 연속이었다며 지금 생각해봐도 앨범을 직접 만들며 활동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. 이번 십 주년 또한 안주하지 않고 음악적으로 또 한 걸음 나아가려고 노력했다고 강조했습니다. 끝으로 호시는 앞으로도 더 많은 팬분들과 더 깊이 소통을 할 수 있는 기회들을 만들어 나가고 싶다며 새로운 도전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이 우리 삶의 원동력이라는 것을 보여주겠다고 알렸습니다.